민족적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이 위기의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모으셔서 디아스포라로 조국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귀한 은혜와 축복을 먼저 감사드립니다. 이제 하나님께서 주장하여서 초현실적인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통치가 없으면은 우리 민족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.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서 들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면서 다 같이 만세하시겠습니다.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해방을 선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한민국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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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!